자, 안녕하세요. 다음은 이포스트지 플러스 서비스 과정이 어떻게 진행되어지는지, 어떻게 해서 한국에서 미국까지 약 5에서 7 영업일 안에 delivery가 배송이 완료되는지 그 과정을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How it works 보시면, 자, Overview of the Logistics. 자, 주문을 받습니다. 이베이나 아마존이나 또는 여러분들의 own 웹사이트를 통해서 주문을 받으면 그 주문을 import를 해서 print shipping label을 간단하게 web-based 프로그램에서 뽑아낸 후에 packing을 하고 물건을 싸서 여러분들이 한 박스 안에 여러 군데를 많이 넣어서 여러 가지를 넣어서 한국의 이포스트지 플러스 서비스 집하지, 지금 현재는 방화동 한 곳으로 되어 있습니다. 그곳으로 택배를 보내시거나 아니면은 직접 물건을 drop 하시거나 하시면 그 집하지에서 물건 한 가지 한 가지를 모두 스캔을 하고요. 비행기에 선적이 된 후에 미국에 도착이 되어지고 customs clearance, 세관 통관을 지난 후에 통관이 완료되면 미국 우체국으로 인계가 되어서 그때부터는 미국 우체국 네트워크를 통해서 여러분의 구매자분들께 하나씩 하나씩 배송이 되는 과정입니다. 이 과정을 약 5에서 7일로 묶고 있으며 우체국의 EMS, Express 서비스죠. EMS 서비스 대비 최대 약 80% 저렴한 약 5분의 1 가격에 이런 서비스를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